어쨌든 우리나라 기술자들이 먼저 들어가겠지. 미국 애들이 들어와서 그럼 다 배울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 활성화 시키겠다는 얘기거든. 근데 어쨌든 뭐 필리 조선소가 한화오션에 인수가 됐다 하더라도 미국 땅에 있는 거야.
그쵸.
트럼프 의도는 결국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최근에 이제 경주 APEC 이제 정상회담이 있었잖아요. 빼놓고 얘기 안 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요번에 있었던 경주 APEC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자 이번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럼요. 물론 이제 APEC 때 미국과 중국, 일본 큰 패권 국가들이 한 장소에서 우리나라의 정상이 각국의 정상들과 정상 외교를 했다는 것 자체도 큰 이슈였으니까 첫 번째가 이슈가 어쨌든 미국과 이제 관세 이슈를 마무리 짓는 게 일단은 목표였는데, 일단은 하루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합의가 안 될 거라는 부정적 관점이 더 많았잖아요, 실제로.
그쵸. 예, 그쵸. 얘기가 많았잖아요.
어쨌든 이야기가 제가 보기에도 긍정적으로 잘 끝나지 않았나. 물론 이제 세부사항이 들어가고 하는 거는 아직도 좀 갈 길이 멀어 보이지만은 어쨌든 위에서 큰 틀을 만들어 준 거 자체가 원래 뭐든지 자, 우리 이거 합시다 하고 나서, 물론 이번 관세는 미국이 너 이거 해.
그쵸. <laughs>
딴 나라는 이제 먼저 했지만은 우리나라 조금 그래도 좀 버텨봤죠, 일단은.
그쵸. 많이 버텼죠.
미국이 너무 솔직히 과다한 요구를 한 거잖아요. 3,500억 불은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그 현금으로 바로 선불은 힘들죠.
그거는 결국 참 트럼프 욕을 이 방송하면서 진짜 많이 했지만은 더 욕을 할 수밖에 없지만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했다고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근데 이제 트럼프가 정말 야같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핵잠수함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쵸. 핵추진 잠수함 승인.
핵추진 잠수함 승인을 해줬잖아요.
그쵸.
원래 이재명 대통령 얘기는 핵추진 잠수함을 대한민국에서 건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연료 자체를 수입하거나 아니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체 기술로 만들겠다라는 거를 이제 허락을 해달라는 거였는데, 이제 이 영감님이 참 진짜 야같다는 게 필라델피아 필리 조선소로 이제, 근데 필리 조선소는 이미 거의 망한 조선소야.
자체 기술로 이제.
망한 조선소.
음,
아무것도 안 돼. 건조할 수도 없어. 그리고 기존에 잘 됐을 때에도 잠수함을 건조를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트럼프 생각은 여기다가 잠수함을 건설할 수 있는 기초 인프라를 다 깔아놔. 노동자들 고용할 거 아니야.
그쵸.
어쨌든 우리나라 기술자들이 먼저 들어가겠지. 미국 애들이 들어와서 그럼 다 배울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거 활성화 시키겠다는 얘기거든. 근데 어쨌든 뭐 필리 조선소가 한화오션에 인수가 됐다 하더라도 미국 땅에 있는 거야.
그쵸.
트럼프 의도는 결국은 미국의 잠수함을 건설을 해서 조선소 짓고 거기 조선소 잠수함을 건조를 해라.
그러면은 보통 잠수함을 건조를 할 수 있는 조선소를 지으려면은 5에서 7년 정도 걸린대.
아, 오래 걸리네요.
정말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 조선업자들이. 근데 그러고 나서 잠수함을 만든다는 거는 그 안에서 또 한 5년이 걸린다.
다시 또 잠수함을, 예.
한 십몇 년. 그럼 트럼프 할아버지 저기 솔직히 그때는 뭐 솔직히 천국에 갔을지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 때인데, 그러니까 뭐 되게 야같다.
<laughs> 이미 그쵸. 나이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마음에는 안 들어요, 저는.
음.
우리나라는 잠수함을 지금도 이제 국내에서 이제 짓고 있잖아요. 만들고 건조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지을 수가 있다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개발만 할 수 있다 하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오늘 어저께 이제 미국 국방장관이 왔었고, 뭐 저기 지금 판문점도 갔다 왔다 하잖아요.
예.
그리고 오늘 이제 합의를 한다 하니까 어떤 식으로 합의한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이 얘기도 나올 것 같아. 이게 군사 핵잠수함은, 핵추진 잠수함은 이제 어쨌든 군사 장비이기 때문에 아마 국방부 장관끼리도 논의가 됐긴 같긴 합니다.
그쵸.
뭐 어쨌든 미국이 이야기한 3,500억 불은 그 중에 이제 2,000억 불 캐시.
예, 10년 할부로 이제 하고.
근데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나는
근데 저는 뭐 확실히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잘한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게, 그거를 사실 10년 할부 동안 나눠서 해야 환율적으로 안정이 되잖아요. 1,500억은 조선해양 쪽으로 협력으로 바꾸기도 했고.
그러니까 이제 일본처럼 우리나라는 외화가 여유가 있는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건 솔직히 불가능한 일이었고, 이제 만약에 미국 측에서 계속 이렇게 현금으로 다 일시불로 내라고 했으면은 우리나라도 아마 합의가 안 됐을 거예요.
그쵸. 안 되지 않았을까.
불가능해요, 불가능.
그쵸.
제가 보기에는 불가능했다고 보고, 뭐 불가능한 거를 뭐 안 된다는 거에 비유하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그쵸.
못 하는 건데 여러 개인데 못 한다는데 뭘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여력이 안 돼서 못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뺏긴 거죠, 깡패한테. 난 깡패한테 뺏겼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 그거는. 나 조금 아쉬웠던 것도 또 아쉬운 게 계속 나와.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차이점이 딱 하나 보이더라고요. 일본은 산업을 넘기지 않았어요.
음.
산업을 넘기지 않았어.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AI, 전기차 이런 거 전부 다 모든 산업을 미국에서 키우게 됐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키워야 되거든, 이거를.
트럼프가 그럼 원하는 대로 거의 지금은 다 흘러갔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게 제일 나는 좀 안타깝게 생각이 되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도 트럼프가 저렇게 지금 으름장을 놓으니 솔직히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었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이 정도만 막은 것도 난 굉장히 칭찬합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미국 장단에 놀아났다.
뭐 물론 이 노련한 거 뻔히 알고 진행한 이제 무역 협정이지만은 참 안타까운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상관없어. 근데 우리보다 밑에 세대 애들은 지금 이제 시작하는 AI랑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당시 당사자들은 아예 지금 우리가 생활권처럼 그 친구들은 그렇게 생활권 누리고 살아야 된단 말이지.
그쵸.
그거를 이제 잡으로 업으로 살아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게 다 미국 땅에 가 있어.
일자리가 사실 뭐 미국으로 그러면은 결국에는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과연 우리나라에서 그거를 그러면은 나라에 어떻게 해서든 뭔가 살림살이를 하겠지만은 기업은 이윤 추구가 목적이란 말이지.
그쵸.
그러면은 똑같은 공장을 한국에 또 짓는다? 에이, 저는 그 쉽진 않을 거라 봐요.
아, 못 짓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했을 때에는 좀 산업을 넘겨줬다는 게 저는 좀 안타까워요.
저,
일본은 그렇게 넘어간 게 없더라고. 그냥 현금 주고 야 먹고 떨어져 그런 느낌이 좀 강해.
아, 이제 확실히 뭐 거기는 일본 같은 경우 미일 그 스와프도 체결이 되어 있고 그쵸.
그러니까 어, 음. 이미 통화 스와프도 체결이 돼 있고 뭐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니잖아요.
엔화 자체도 이제 globally 안전자산 통화로 이제 인식이 되고 있으니 그런 것도 이제 없지 않아 있었고, 근데 우리나라 통화 스와프 체결을 못 시킨 것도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도 이런 것을 만약에 다 못했으면은 그 뒤에서 이제 트럼프가 아마 울그락불그락 돼가지고 미국 간 다음에 아마 폭격을 했을 것 같긴 해요.
아, 환율이 엄청 치솟지 않았을까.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울먹겨자기로 이제 트럼프 기분 살려서 뭐 어쨌든 뭐 조금이라도 우리가 받아낼 수 있는 거는 그러면은 진짜 빨대 꽂고 다 빨아먹어야 되는 거야. 난 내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뭔가 저는 그 핵추진 잠수함도 필리조선소에 하는 것도 약간 더 치적이 필요하지 않았나.
음.
트럼프 자체가 이제 약간 그런 제조업 투표권자들에게 이 내가 이런 공을 갖고 왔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맞아.
그러려면은 사실 필리가 좀 많이 도시가 경제적으로 좀 힘들고 많이 죽었잖아요.
진짜 많이 내가 2010년 넘어서 한 번 간 적이 있는데 아우 똑같아.
<laughs>
내가 공부하던 유타랑 똑같아. 그냥 뭐 거기는 발전이 없어, 발전이.
그렇죠. 근데 그런 곳에 이제 약간 조선소를 들어오고 일자리를 내가 이제 그 한국 기업들이 여기서 이제 생산을 해가지고 일자리를 만들었다라는 그런 좀 언어의 하나의 치적을 또 갖고 오려고 해서 그렇게 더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너무 신기했어. 음. 뭐 트루스에다가 이번에 자기는 뭐 무역협정으로 얼마를 미국의 땅에다 들고 왔다 그렇게 해놨는데 뭐.
그쵸.
그러니까 뭐 자기 자랑하기 뭐 정신없는 사람이니까 왜 돈이 그렇게 많고 나이가 그렇게 많은데도 잘 못 버는지 참 그거를 이해 못 하겠어요. 뭐 그리고 이제 뭐 미국이랑 이제 이야기가 끝났다면 중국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약간 뜨끔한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핵추진 잠수함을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중국 잠수정을 모니터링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야기는 잘 된 것 같아요.
그쵸. 그 한, 아, 그, 맞아요. 분위기도 좋았더라고요.
어쨌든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고
뭐, 1,000억치 한중 이제 그 통화 스와프.
통화 스와프도 이제 체결이 됐고 중국이랑은 너무 오랫동안 사드 이후부터 이제 확 이제 한한령이 시작이 됐으니까 그때부터 솔직히 그 이후로 뭐 전 정부에서도 중국은 배제를 완전 시켰던 것도 많고 하니까 얼음이 녹는 시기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어쨌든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에 놀러 엄청 들어오고 우리나라 솔직히 많이 간단 말이야.
아, 네, 엄청 들어오죠.
엄청 가, 엄청 간다고.
그쵸. 상하이 뭐 특히 많이 가더라고요.
정치색 이야기 다 빼고 그냥 팩트만 봤을 때는 근 10년 동안 흔히 말하는 쌩 까고 다니는데 그러다가 어색하지.
그쵸.
갑자기 친해지면 되니? 그러니까 이제 뭐 대장이 어색했지만 밑에 또 국민들은 또 왔다 갔다 잘하고 다녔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한한령이란 것도 중국에서 없어져야 되고 우리나라 요즘 중국에 대한 혐오 시위도 막 있고 막 그러잖아.
반중, 예, 그쵸. 예.
그런 것도 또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다 같이 잘 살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중국 사람 몇몇 이제 관광객들이 좀 불쌍스러운 짓들을 많이 하긴 하지만은 그런 것도 보면은 막 킬하고 싶어. 킬하고 싶어. 그런 거는 이제 일부고 이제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들어와서 돈 엄청 쓰고 간단 말이야, 여전히.
유커족들 이제 한 학년 전에가 원래 엄청 그래서 그걸로 관광 수익이 있기도 했었고.
그래, 엄청 쓰고 간다고. 그래, 그거 무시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냉정하게 경제적인 부분만 보자 이거야, 여기서는 우리는.
그쵸.
중국과는 이제는 뭐 좋은 교류 형태가 뭐 예를 들어 예전에는 안보는 미국이고 경제는 중국이다. 그건 솔직히 옛날 얘기잖아.
그쵸. 안미경중 이런 얘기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미국은 지금 뭐 니네들 알아서 해 그러잖아. 우리는 자주국방을 더 해서 국방비 엄청 올리긴 올린다 하니까 그거는 뭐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트럼프 앞에서 또 한 얘기고, 실제로 자주국방 위해서는 뭐 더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예. 자주적인 국방력이 필요해야 이제 자기를 지킬 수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 우리나라 핵 추진 잠수함 못 만드는 것도 난 그렇게 막는 것도 이해가, 핵 폭탄을 못 만들게 하는 건 이해가 돼.
그렇죠.
우리나라는 핵 폭탄을 안 만드는 가입에 금지 조약에 우리나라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 최강국이야.
확산 그 방지 조약 협회가 있잖아요. 예.
최강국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거를 못 써먹고 있다는 게 참 되게 안타까울 뿐인 거야.
기술력은 충분하니, 예.
미국이랑 아직 합의할 것도 너무 많아. 지금 이런 거.
그렇죠. 중국과도 이제 확실히 좀 잘 그래도 마무리가 됐다는 평이 많긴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시진핑 그 주석이 한국 온 것도 거의 한 11년인가 2년 만에 온 거라고 하고, 뭐 좀 아쉬운 부분은 뭐 그 시진핑 주석이 이재명 대통령 보고 초대를 초청 이런 거를 이제 하지 않았다라고 해가지고 좀 뭐 장기적인 부분에서는 약간 회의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는 좀 이게 막 보니까 전문가들도 얘기가 하는데, 그래도 내년에 또 중국에서 APEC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갈 거, 어차피 또 갈 거니까 그때는.
예.
이야기가 잘 풀어졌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중국이랑 일본이 재밌었죠.
아, 되게
시진핑이 고개를 휙 돌려버려가지고 진짜. 그런 것도 일단 이번 APEC에서는 중국과 일본이 생각보다 이게 여전히 그 관계가 풀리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볼거리가 많았죠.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이번 APEC에서는 잘 이끌어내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은
미국이랑 중국도 사실 생각보다 괜찮게 풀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괜찮다고 표현을 하기다 그렇지만 그냥 일시적으로 야, 우리 일단은 잠깐 참자.
그쵸. 유예한 거
서로.
1년만 일단 유예했잖아요. 희토류에 대해서.
시진핑도 거기에 뻣뻣이 들고 이제는 중국은 이제 패권 국가로서 대놓고 트럼프 앞에서 양대 국가라고 얘기를 하잖아. 양대 국가.
아, 그쵸.
솔직히 양대 국가 맞잖아, 중국. 근데 이제 물론 피해는 중국이 훨씬 피해를 많이 입고 있지만은 어쨌든 휴전이에요, 휴전.
일시적 유예 뭐 약간 그런.
근데 이거 금방 빠그러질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 미국에서 또 하는 소리들이 또 이제 입 바른 소리들을 하니까 그래도 경주선언문이 채택이 됐고 잘 됐고 해서 우리나라 들어오는 경주 관광객이 엄청 늘었대 진짜.
예. 어,
9월 대비 10월, 11월 매출이 2배, 3배가 늘었다 하더라고.
지역 경제가 엄청 활성화됐겠네요.
그쪽에 엄청 활성화됐더라고.
APEC에서 지역 경제 살아난 거 하니까 또 최근에 그 사람들한테서 재미 밈식으로 또 많이 떠도는 게 그 젠슨 황이 그 강남 깐부치키점에서 <laughs> 이재용 회장이랑 정의선 회장이랑 해가지고 치맥 회동이 있어가지고 그걸로도 막 되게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예, 엄청 나오죠.
그 이후로 또 GPU 26만 장.
26만 장. 26만 장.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예를 들어 다 각 기업에 뿌려졌어. 이제 슈퍼컴퓨터겠지? 다 장착이 됐어. 동시에 돌릴 수 있다 없다?
아, 지금 전력으로는 안 되죠. <laughs>
절대 26만 장이 원자력 발전소 하나의 전기를 다 잡아먹는데 26만 장이면은 아마 우리나라의 남한 지역의 일부 한 일개 도는 불이 다 꺼질 거야.
음,
한 개의 원자력 발전소를 다 잡아먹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는 없고 이미 사용량도 많은데 거기다 26만 개를 한다?
그쵸.
그 불가능하기 때문에 1차적인 시급한 게 전력 구축이에요.
전력적인 인프라, 예,
전력 구축. 이 전력을 어떻게 더 생산량을 늘릴 것인가. 그게 진짜 최대 관점일 것 같아. 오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내년 투자 이제 나라 국가 예산 발표를 하는데 AI나 뭐 전력 투자의 비용을 많이 쓴다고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고. 어쨌든 참 여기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급해요, 이게.
그쵸.
그리고 26만 개 어쨌든 받게 됐잖아. 수령은 안 했지만 받게 됐잖아. 준다 했으니까. 줘도 못 먹는 경우가 생기는 거라고.
그쵸.
그 준비를 잘 해놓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순차적으로 이제 좀 시간에 걸쳐서 그거를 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어차피 그걸 다 할 수가 없어.
그쵸. 소화를 못 해내죠, 지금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 많은 물량이 이전에는 없어가지고 <laughs> 동동동 됐었는데 참 그게 들어온다 하니까 참 다행인 것 같아, 진짜.
그쵸. 궁극적인 부분을 저희가 그래도 미리 선제적으로 확보를 해놓은 거니까.
올해 2월 달에 그래픽 카드를 살라 그랬는데 엔비디아가 없어.
<laughs>
덕분에 돈을 안 썼지.
자, 어쨌든 뭐 이번 APEC은 뭐 지금 우리가 이야기를 잘 했으니까 뭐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잘 해가서 뭐 이왕 투자한 거 미국에서 쪽쪽 다 빨아먹고 빨대 있는데 다 꼽아가지고 다 빨아먹고 하면은 충분히 우리나라는 승산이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경주선언 덕분에 뭐 이번 APEC 회의 자체도 너무 잘 끝났고 우리나라 K-food, K-pop 이런 것도 문화 경쟁력을 더 보여줬던 활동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인식 자체가 또 많이 바뀌었고 이미 관광지잖아 이미.
그쵸.
근데 거기가 더 발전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뿌듯해요.
그쵸.
이거는 국가 큰 행사가 이렇게 잘 됐다는 거에 너무 뿌듯해요.
<laughs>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던 그래도 APEC 행사였던 것 같아요. 국제적으로 중요했던 행사였는데 잘 마무리됐던 것 같아요.
그래, 잘 마무리 됐으니 우리도 그럼 마무리 합시다.
예.
우리가 평가할 그건 아니고 이제 이야기를 팩트만 가지고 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제 관점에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예. 간단하게 그냥 그 APEC 대해서 토크하고 리뷰하는 형식의 그냥 그런 거였으니까 뭐 크게 이렇게 막 눈초리를 갖고 봐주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APEC이란 게 뭐 국제협력 기구니까 어쨌든 여기서 우리나라도 이제 앞으로 파이팅 있는 모습 더 보여주기 바라고 이거 보시는 분도 계속 투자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예, 그럼 이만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